빈집여지도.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미활용하고 있는 삼백칠십육 곳에 대한 정보를 서칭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폐교 자료는 도교육청 홈페이지에 공시되어 있는데요. 경기도의 경우 홈페이지에서 행정정보, 폐교 재산 활용 안내를 클릭하시면 월별로 폐교 재산 관리 현황이라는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팔월 현황을 클릭하면 경기도 각 교육청에서 폐교를 담당하는 주무관 전화번호도 나와 있고요. 첨부 파일을 클릭하시면 이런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기도의 경우 각 폐교 주소와 면적, 그리고 현 활용 실태 등에 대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강원도로 가볼까요? 강원도 교육청 홈페이지에서 어, 행정정보, 재산 및 물품 관리, 그리고 폐교 재산 현황을 어, 클릭하시면 폐교 현황과 각 교육청 담당자 전화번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폐교 현황은 지역과 폐교명, 면적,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다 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 활용에 대한 안내 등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쉽죠? 이번엔 경북교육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그만 가, 이제 됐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다 이유가 있으니까 꾹 참으시면서 한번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에서 어디를 봐야 할까요? 그 어디에도 폐자로 시작하는 건 안 보입니다. 폐교 재산은 교육청의 소중한 보물이라서 꼭꼭 숨겨둔 것 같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앞서 보였던 페이지에 힌트가 있습니다. 자, 그럼 숨은 그림, 숨은 폐교 찾기를 한번 해볼까요? 교육청 소개, 거기에 기구표, 그 안에 재무과, 거기에 보면 폐교 활용 안내, 폐교 현황 상세 보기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드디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측을 드래그해서 내리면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관심 지역의 지도를 클릭하면 이렇게 항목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북 가보겠습니다. 좀 전과 마찬가지로 홈페이지에서 교육청 안내, 조직 청사 안내를 클릭해서 기구도, 기구도에서 재무과를 클릭, 어, 여긴 정말 안내만 하고 있네요. 어디를 들어가도 폐교란 말은 없습니다. 혹시 몰라서 정보공개, 재정정보 공개로 들어가 봤는데요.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폐교는 교육청의 재산이라서 재무, 재정, 그리고 또, 또 행, 정보, 정보 쪽도 뭐.
막 누르다가 사전정보 공개에 들어갔는데 재산 현황이 보입니다. 폐교 재산 보유 현황을 클릭하면 이 화면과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 군데 자료를 확인해 봤는데요. 각 교육청 홈페이지마다 다른 카테고리에 숨은 그림으로 되어 있을 수 있으니 잘 참고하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확인 단계로 폐교의 정확한 현재 상태와 향후 계획을 미리 알아봐야 합니다.